이쁜 학두 만약 연인이 될 사람 어디까지 이해가능? 까고 보니 완전 다르게 살아온 사람 하나부터 열까지 이해했어. 내가 애인을 한번 사귀었었는데 애인에 대해서 뒷조사를 안 하고 사귄 적이 있어요. 근데 알고 보니까 호빠 선수였고 옛날에 뭐 또 이렇게 뭐 스폰도 받고 막 그런 애인이었어. 근데 나는 그런 걸 별로 신경을 안 쓰게 되더라고. 왜냐면 나한테만 잘하면 됐지 뭐 이런 거. 그리고 두 번 다시 그 얘기 하지 말기. 옛날 얘기 하지 말기.
음.
이 정도만 지켜주면은 나는 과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신경 안 써요. 음. 과거에 대해서 얘기 안 하고 그냥 뭐, 음, 뭐 이렇게 음. 굳이 그런 거를 신경을 일일이 다 쓰면 솔직히 말해갖고 난 그, 난 그 생각은 있어. 어머, 나 게이들한테 욕먹을 수도 있는데 착하게 살아온 게이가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? 약간 이 생각? 그러니까 여자분들도 마찬가지 아니에요? 착하게 살아온 여자가 몇 명 있을까? 남자도 마찬가지로 착하게 살아온 남자가 어, 얼마나 있을까? 정직하게 살아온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? 아, 게이라고 표현하면 안 되겠다. 정직하게 살아온, 정말 올바르고 도덕적이고 정직하게 살아온 사람이 어디 있을까? 그 생각이 들어 나는. 응. 맞잖아. 정직하게 살아온 사람이 어딨어? 너무 너무 깨끗하고 너무 도덕적이고 너무 정직하게 살아온 사람이 어딨어? 응. 과거 없는 사람이 어딨어? 자꾸 생각나는 게 문제인 것 같아. 맞아. 그, 그런 건 있어. 막 짜, 계속 전애인의 뭐 과거 일들이 막 생각날 때 짜증나지. 그런 건 있지. 정직까지는 아니어도 밤니라는 남자는 우리 같은 여자는 힘들지 일반 여자로서. 아니 너네들한테 그런 남자를 만나라는 게 아니라 나의 마인드가 그렇다고. 음. 내가 그렇다고. 내가. 너네가 그런 남자를 만나라는 게 아니라. 음. 웃자고 말하는 건데 만약 연인이 될 사람이 칸트 마냥, 칸트가 뭐야? 무조건 시간 딱딱 맞춰서 살아가면, 학두는 여섯 시에 딱딱 밥 먹기 존나 싫어하는데 애인이 여섯 시 밥 안 먹으면 뒤집어지. 그럼 맞, 어, 맞출 것 같아 그냥. 어, 그냥 맞출 것 같아. 내가 맞출 것 같아 그냥. 그래 먹자. 이게 뭐 그 정도는 뭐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그런 걸 싫어한다고. 그러니까 약속 시간이 네 시야. 근데 세 시 오십 분에 나오라고 전화를 해. 그런 거는 어 그러면 나가. 근데 네 시까지인데 내가 막 준비하느라 정신 차리니까 네 시야. 이제 나가. 이런 차이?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아? 누가 이렇게 시간을 잡아주면 괜찮아. 어. 시간을 잡아주면 괜찮아. 결혼 후에도 설렘 타령하는 애들 보면 연애 몇 명 못 해본 애들이잖아. 결혼했는데 근데 설렘이 없으면은 너무 슬플 것 같아. 그치?
잠깐이지 설렘은.
어.
연애나 결혼이나.
정이지. 근데 정도 없어지면 이제 이혼 가야지 뭐 어떡해.
정없이 어떻게 살아?
그니까 정도 없으면은 안 그래? 적어도 일 년은 설레고 싶지. 예. 그건 욕심이야. 일 년을 어떻게 설레.